순돌아, 순돌 일로 와.
아니래, 아니래. <laughs> 구경하겠대. <laughs> 무슨 휴게소 전망대 같은데 묶여 있었대요. 그래서 <laughs> 분명히 집이 있었던 아이 같은데. 근데 막 그때는 털이 뭐 이렇게 누더기 아시죠? 그 털 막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상태. 림바 얼굴 좀 보여줘. 잘생긴 얼굴 좀 보여주세요. 응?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랑 딸내미 4마리. 네. 알았어. <laughs> 응? 응? 저 풀에 갈까? 응? 간다. 응. 슉. <laughs> 이제 7월 말에 아틀랜타로 가는 친구들이에요.
어디야? 응?
그래서 구조돼서 너무 다행히 빨리 가족을 찾아가지고 이제 치료하면서 심장사상충 치료하면서 비행기 기다리고 있어요.
순돌이 일로 와.
네.
순돌아. 응, 거기 있어.
얘는 브로라고 해요. 브로. 네. 얘는 한국 이름 달래. <laughs> 달래는 엄마였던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젖가슴이나 이런 게 보니까. 근데 너무 닮았죠? <laughs> 약간 같은 지역에서 오긴 했어요.
이런 거 다 만드신 거예요?
시차를 두고.
이건 여기 있었어요. <laughs> 근데 저희가 이제
아.
<laughs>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예.
네.
용훈이
아.
브로. 짠! <laughs> 이런 식으로. 네, 일단은. <laughs> 놓고 있어요. 여기 나무가 없어가지고 애들 너무 더워해가지고. 보여? 아이, 순돌이랑 인사해. 달래. <laughs> 궁금해. <laughs> 옳지. 리쉬만 들면 나오죠. 아야, 아야, 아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순돌아.
순돌아 나와볼까? 순돌이 나와볼까요? 너무. 가자. 아니. <laughs>
순돌아, 너 포위됐다.
<laughs> 순돌이 너무 성격 좋아. 응. 브로는 그냥 큰 관심은 없어요. 다른 친구들한테. 달래, 작은 친구. 오랜만이지? 잘했네. 너네 약간 잘 어울리네. 그지?
가는데 얘 그냥?
오. 그지? 너네도 이쪽 나올 거야. 여기서 구조해서 해외 입양이 아니라 국내에서도 이렇게 입양해서 가시고 그러면 저희 뭐 연계하는 수의사 선생님들 불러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같이 뭐 이런 세미나 같은 것도 하고 훈련사 선생님들도 너무 훌륭하신 분 많으시니까 모시고 와서 puppy training 같이 하고 산책 트레이닝 같이 하고 그리고 어디 여행 갈 때 마음 놓고 그냥 편하게 맡겨주시고 그런 게 파양하는 이유들을 생각을 해보면 내가 정말 너무 어렵거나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못 받다 보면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그러면 그런 선택이 좀 쉬워질 수 있게끔 해주면 평생 오랫동안 같이 할 수 있지 않나 싶어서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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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멤버십 같이 생기면 너무 좋겠다.
음, 음.
<laughs> 그치?
순돌아, 너무 좋지?
네, 이거 봐봐. 서로 막 인사하고.
골댕이들 너무 성격들이 좋아서
<laughs> 덥다고 들어가서 놀더니. 달래 좋아해. <laughs> 같이 들어간대.
이제 아.
<laughs> 맛있어? <laughs> 이걸 어떻게 찾았어 또? 아이, 맛있어.
발톱 자를 때 얌전한데.
네, 얌전한데요? 거기에 <laughs> 저기 신경이 팔려가지고 그런가? 근데 또 먹는데 막 뭐 건들면 되게 예민해하는 친구도 있는데 순서가 달라서 그런가? <laughs> 다 잘랐다. 잘했네, 순돌이. 응? 아이, 잘했어요.
그냥 얘 잘 가서 적응 잘할 것 같아.
네, 너무 잘할 것 같아요. 막 그 어떤 거에 엄청 뭐 예민하거나 무서워하거나 그런 거 막 딱히 없고 <laughs> 호기심도 있고 가서 냄새 맡고 환경을 좀 둘러보고 이런 것도 너무 잘하고, 네, 너무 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사람도 너무 좋아하고 하니까. 네.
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에이, 기분 좋아. <laughs> 네. 쏘세요. 팀버야, 쉬하지 마. 큰일이에요, 큰일. 저 연계병원에 갔었는데 진드기만 떼주자 하고 데리고 왔는데 지금 한 8개월째 지금 <laughs> 못 가고 있어요.
아이고, 이뻐라. 어떤 아이예요?
다. <laughs>
너무 좋아해.
더워. 알았어. 물그릇 줄게.
아유, 제일 사람 좋아.
너무 귀여웠는데 그때 뭔가 문의 주시고 하셨던 분들은 계셨는데 뭔가 입양까지 딱 안 돼가지고 그게 좀 아쉽죠? <laughs> 그럼요. <laugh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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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응?
너는 이렇게 더워서 살이 너무 큰 거야? 어? 여름인데 살 빼야지. 아야, 아야. 아이고. 아이고, 너 우리 레바보다 힘이 더 세다. 응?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